수현 씨, 어디 가시죠?
네? 저 지금 청불 라이브 찍으러 갑니다. 궁금하시면 따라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다들 아시죠? 제가 지금부터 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수현, are you ready?
Yes, I'm ready.
Let's get it.
Drop the beat. 청불23 라이브 시작. 우리 경북콘텐츠코리아랩 정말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특히 우리 백은희 대리님이랑 직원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랩토커 5기분들 수고 많으셨고, 저희 청불 3팀 용수 오빠, 세훈이 오빠, 지인 언니, 특히 우리 다인이 제일 수고 많으셨고, 그렇지만 제가 지금 제일 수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 그에게 말해 또 왔네. 죽지 않고 왔다 이렇게. 스네키 채널 라인을 빌릴래. SES처럼 이렇게 부활을 032 파란 쪽에 탓. 어제 시장님이 만나재. 어숙해 엄마 속에 걱정 한 통 쌓고 21살에 독립했던 얘는 여섯이 되었고 발견했지 우연히 5년 전에 넌 정말 스타 되고 싶어. 그러렴 가서 만나면 돼. 아우와 노트를 덮고 거울에 비춰진 남자를 보니 와
저 손목이 너무 부러워. 조금 내 랄리 남을 걸쳐 매긴다.
전국 사람들이 왜 친해져 깨물체는 뭘까? METEOR 거대 METEOR 넌 내게 처박힌 meteor야. 별빛이 내려오지 마구 내려오지. 경고 경고 그건 처박힌 meteor야.